박지현이 이름만으로도 여러 팬들의 가슴이 뛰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녀의 노래와 무대를 사랑하는 팬들의 열랑은 언제나 그녀를 지키는 큰 기둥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최근에 JTBC 톡파원 2시에서 발생한 사건은 많은 팬들에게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전현무의 박지현에 관한 발언이 큰 논란이 되었는데 그의 말로 인해 박지현은 네티즌들 사이에서 각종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박지현이 여러 방송 출연 제의를 거절했다는 내용이 전현무의 발언을 통해 알려지면서 일부 누리꾼들은 그녀를 비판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박지현의 진심을 아는 팬들은 그녀의 방송 출연 제의를 거절한 이유를 합리적으로 설명했습니다. 박지현은 항상 자신의 음악 경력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왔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팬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어왔고 그녀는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지현은 자신의 음악에 최선을 다하려는 노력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음악 경력의 성공과 발전을 위해 바쁜 일황을 소화하면서도 항상 음악에 집중하려 노력했습니다. 전현무의 발언이 불필요한 논란을 일으킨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공개적으로 사과하며 팬들과 박지현에게 자신의 진심을 전했습니다. 그의 사과는 진심에서 나온 것임을 알 수 있었고 많은 사람들은 그의 사과를 받아들였습니다. 박지현과 그녀의 팬들은 이번 사건을 통해 더욱 단단해진 것 같습니다. 그들은 항상 그녀를 지키며 그녀의 음악을 사랑하는 마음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번 사건이 박지현의 음악 경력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기를 바라며 앞으로 그녀가 더욱 빛나는 무대를 만들어 나가길 기대합니다. 박지현은 이번 사건을 통해 자신의 진심을 다시 한번 팬들에게 전할 기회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녀의 음악과 무대에 대한 열랑은 언제나 변함없을